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오늘은 애플수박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는 지금 출장 서비스 아닌 또 출장을 좀 나와 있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제 인근 텃밭에 계신 한 아주머니께서 매년 제가 모종을 같이 사서 이제 저하고 나눠서 심으시고 재배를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아주머니는 항상 한두 통밖에는 수확을 못 하셨어요. 어, 저는 이제 옆에서 수십 통을 따는데 한두 통밖에 못 따니까 아, 올해부터는 안 하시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해는 제가 이렇게 순지르기라든지 중간중간에 그 재배 관리를 해드릴 테니까 한 포기라도 한번 길러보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어, 이렇게 한 포기를 지금 심어서 기르고 계시고 제가 중간중간에 와서 이렇게 관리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이 성장 단계가 여러분들한테 이 애플 수박의 재배 과정에서 필요한 설명을 해드리기에 아주 적절한 상태여서 여러분들한테 직접 그 실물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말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 실물들을 보시면서 어, 실습을 한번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이 애플 수박은 저와 동일하게 두 줄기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들 줄기가 이렇게 두 개가 지주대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보시면서 어, 설명을 드릴 텐데, 우선 지금 이 단계부터 여러분들이 꼭 신경 쓰셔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지난 시간에도 제가 얘기를 드렸지만 세 가지를 꼭 제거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뭐였냐면, 첫 번째는 덩쿨손, 두 번째는 아들 줄기에서 나오는 손자줄기, 세 번째는 첫 열매 전에, 즉 첫 열매라는 건 처음 열리는 열매가 아니고요, 제가 처음으로 착과를 시킬 열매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처음 착과를 시킬 열매 이전에 피는 꽃들은 다 제거를 해주시라고 했습니다. 특히 암꽃은 반드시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애플 수박의 암꽃은 일곱 마디에 하나씩 달린다고 했어요. 자, 한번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덩쿨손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덩쿨손들은 양분의 손실뿐만이 아니라 다른 줄기를 덩쿨손으로 잡는 바람에 나중에 그걸 떼어내려고 하다가 부러지기라도 하면 큰일입니다. 그래서 덩쿨손은 꼭 조기에 잘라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네, 손톱으로 깔끔하게 떼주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걸 대신해서 호박 집게를 이용해서 유인을 하시면 좋다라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 두 줄기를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덩쿨손이 나와서 네, 스스로 막 이렇게 꼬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제거를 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제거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제거할 거, 암꽃 제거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는 이제 암꽃이 피어 있질 않아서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보이시죠? 이게 암꽃이 지금 아직 개화는 하지 않았는데 밑에 조금, 조그만 모양의, 아주 조그만 모양의 수박이 지금 달려 있습니다. 이게 바로 애플 수박의 씨방이라는 겁니다. 씨가 들어있는 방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커져서 이제 애플 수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 꽃이 개화를 하게 되면, 자, 이쪽 보시면 개화를 했습니다. 여기 개화했죠. 개화했고 여기 밑에 똑같이 지금 어, 조그만 미니 수박 씨방이 달려 있습니다. 저것이 이제 벌나비에 의해서 수정을 하건 아니면 인공수정을 하건 수정이 되면 지금은 이렇게 하늘을 향해 있지만 아래로 내려간다고 그랬어요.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요 땅에 닿아요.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냐면 지난번에 일곱 마디에 달린 이 첫 번째 열매는 다 제거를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십 번째 마디 이상에서 핀 암꽃에 수정을 시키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그 마디의 개념을 잘 이해 못 하시는 분을 위해 설명드리면, 이게 지금 일 번 아들줄기라고 만약에 한다면 아들줄기가 지금 어미줄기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어미줄기 적심한 위치입니다. 보이시죠? 잘라진 거. 이게 어미줄기를 적심한 위치예요. 그리고 어미줄기의 이게 밑에서 지금 아들줄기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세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아홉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거의 아주 어린 잎까지 합하면 한 열 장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열 마디인 겁니다. 저게 열 마디가 더 자라면 이제 스무 마디인 거예요. 이게 지금 불과 한 삼, 사십 센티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자라면 이제 첫 열매 다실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첫 번째 핀 꽃인데요. 지금 여기에 이게 숨어 있어서 그렇지 이건 아마 일곱 번째 마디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이쪽 거 한번 세볼까요? 이쪽 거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도 지금 여섯 번째라고 하는데 이 밑에 숨어있는 어린 잎들까지 치면 이게 일곱 번째 마디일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앞으로 여기서 일곱 마디가 더 나가면 암꽃이 또 하나 핍니다. 그리고 수꽃은요, 이렇게 바로 그 직전 마디에서 펴요. 바로 직전 마디에서 이렇게 핍니다. 지금 여기에서도 수꽃이 이렇게 달렸는데 여기는 아직 개화를 안 했죠. 여섯 번째에 핀 수꽃은 이렇게 개화를 했습니다. 이 애플 수박은 풍매화가 아니고 충매화라고 했어요. 다시 말해서 바람이 불어서 수정이 되는 원리가 아니고 벌이나 나비가 와서 수정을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벌이나 나비가 없다고 하면 이 수꽃을 따고 이 수꽃에 있는, 자, 어차피 이건 제거해야 되는 거니까 따보겠습니다. 이렇게 따서 여기에 있는 이 꽃잎을 다 제거하라 그랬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다 제거하면 여기에 지금 수꽃에 수술만 남습니다. 이 수술을 암꽃에 골고루, 암꽃 수술에 골고루 발라주시라고 했어요. 이것도 일부 수술에만 수정이 이루어지면 불완전 수정이 돼서 열매가 나중에 낙과를 한다거나 이런 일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골고루 발라주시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사이 좀 이른 시간에 수정을 해주셔야 수정이 된다고 했어요. 그 이후에는 수정을 해도 수정이 되질 않습니다. 어, 뭐 간혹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수정력이 굉장히 약해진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아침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정도에 수정을 해주시는 게 안전하다. 근데 가급적이면, 어, 꽃 수술이 훼손되거나 이러지 않도록 벌과 나비가 자연 수정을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이 열매들은, 이 두 개의 열매는 수정을 시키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이후로 자라는 열매들이 양분을 다 뺏겨 가지고요, 제대로 성장을 못해요. 그러니까 길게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두 개에서 앞으로 길게 보면, 어, 열매통을 따고 그 뒤에도 열매통을 따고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작물이니까 지금 이 하나에 집착하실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암꽃도 역시 다 제거를 하시라고 했습니다. 암꽃 이렇게 다 제거하시라고 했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족족 덩쿨손과 암꽃은 이렇게 다 제거했습니다. 수꽃은 뭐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저것도 지금 피어있는 수꽃은 나중에 수정되는 열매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다 따주셔도 됩니다. 지금은. 그러다가 언제부터 이거 수꽃을 놔두라고 그랬냐면 대략 열다섯 마디 이상부터는 수꽃을 놔두세요. 그래서 스무 마디 인근에서, 그게 아까처럼 세는 게 이파리가 잘 안 보여서 열아홉 마디에 필 수도 있고 스무 마디에 필 수도 있고 그래요. 스물한 마디에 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열다섯 마디 이후에 피는 수꽃과 암꽃은 놔두셨다가 대략 스무 마디 이상에서 만약에 암꽃이 나왔다, 스무 번째나 스물한 번째에서 나왔다 그러면 그 암꽃에 수정을 시키시거나 아니면 첫 열매를 다시면 됩니다. 그 이전에 달린 열매들은 따내시는 게 좋다고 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남았죠. 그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여기 이게 뭐냐면요, 이 아들 줄기에서 지금 나온 손자순이에요. 손자줄기. 이것도 손자줄기입니다. 이런 것들도 다 따내셔야 됩니다. 이걸 만약에 안 따시거나 늦게 따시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아들순과 손자순이 이제 비슷해져서 또 구분이 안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한 가지만 더 확인하십시오. 제가 이 땅 속에서 나오는 줄기 이 부분에 뭐가 많이 나오고 있다고 그랬어요. 이걸 잘 관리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접목묘 같은 경우에는 박의 순이 나올 수도 있어요. 박. 예, 박을 대목으로 쓴다 그랬잖아요. 그 박의 순이 나올 수도 있고 잡다한 그 잎들이 나옵니다. 그럼 그것들은 다 제거해 주세요. 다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복잡해지기만 하고 네, 문제만 일으켜요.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제거해 주시고, 이렇게 해야 이파리로 환기도 잘 되고요, 빛도 잘 들어오고, 자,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두 줄기를 어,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지금 조기에 다 제거를 해 주셔야 한다고 그랬어요. 이만큼입니다. 벌써 이 한 포기에서 따낸 게 지금 이만큼이에요. 많죠? 이것들이 지금 서로 햇빛을 가리고 양분을 뺏어 먹고 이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지껏 지금까지 여러분들 만약에 지주대 안 만드셨다면 이제 지주대 만드셔야 돼요. 만약에 뭐 평지에 그냥 포복 재배를 하시겠다 하는 분들은 뭐 관계 없겠지만, 만약에 지주대를 올려서 재배하시겠다고 하는 분들은 반드시 지금 더 늦기 전에 지주대를 만드셔야 해요. 그때 지금 이걸 보면서 제가 주의하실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그때 지주대를 만들 당시에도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이 첫 번째 단이 이렇게 낮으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이걸 저한테 물어보지 않고 만드셔서 여기가 지금 너무 낮아요. 그러면 이제 이 줄기들이 다 땅에 끌려요, 이렇게. 그럼 나중에 비가 오든지 뭐가 하면 여기가 잠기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첫 단을 약간 높여서 만드셔서 이걸 이렇게 약간 눕혀서 유인을 하셔야 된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저처럼 사십오 도 지주대를 만드실 거라면 그렇게 첫 단은 한 십오 센티미터라도 높여서 만드시고 반드시 약간 서 있는 상태에서 유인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어, 첫 번째 열매를 다시게 되면 그때쯤 되면 첫 번째 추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많이 하지 마세요. 조금씩 조금씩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저처럼 두 개의 애플수박이 심어져 있다고 가정하면 여기를 가운데를 파시고 이 안에 뭐 본인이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복합비료가 됐든 거름이 됐든 여기다가 거름은 한 주먹 정도, 복합비료는 한 스푼 정도를 이 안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흙으로 가볍게 덮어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열매가 달리면 이제 물주기도 좀 열심히 하세요. 초반에는 물주기를 열심히 하시다가 열매가 익어갈 무렵 일주일 전부터는 급수를 중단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수분 관리를 좀 하셔야 당도가 있는 수박을 수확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애플수박 아들줄기 유인하는 방법 다시 한번 실전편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아, 이대로만 잘 해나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시던 첫 열매를 타실 날이 금방 옵니다. 자, 여러분들 풍성한 수확 응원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